칠월 십팔일 저녁 여덟 시에 영탁의 단독 콘서트 탁쇼 시즌투 티켓 전쟁이라고 표현을 해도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아직까지도 뜨거운 관심을 받는 탁쇼의 티켓팅 전쟁이었습니다. 불과 삽시간에 사만 오천 석의 자리가 사라지고 마는 마술을 보는 듯 느껴졌습니다. 다들 영탁의 단독 콘서트 티켓팅에 성공을 하셨는지요? 오늘은 인터파크에서 영탁의 탁쇼 시즌투 티켓팅이 시작되며 인터파크 랭킹 일 위에 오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소식들이 기다릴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영탁은 아이돌 차트 기브스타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바로 영탁의 팬덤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한 것입니다. 홀트아동복지회는 가수 영탁의 이름으로 위기가정아동 지원을 위한 후원금을 전달했다고 전했습니다. 전달받은 후원금은 생계, 의료, 주거, 심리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위기가정아동을 도울 것입니다. 이렇게 영탁의 팬덤은 우리 사회에 크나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영탁의 팬덤은 인터파크에서도 진행되었습니다. 영탁의 탁쇼의 티켓팅이 시작되자 영탁의 많은 팬분들이 인터파크로 몰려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 봄나는 당신 앞에 봄 미친 영탁이 돌아옵니다. 영탁의 탁쇼 콘서트를 보기 위해 인터파크에 접속을 하면 현재도 에스알석은 진작에 매진되었고 R석과 S석까지 모두 사라져 버렸습니다. 간혹 가다가 무대에서 가장 먼 자리 A석만 간간히 몇 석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칠월 십팔일의 밤은 탁쇼의 티켓팅 전쟁으로 뜨거운 밤이었습니다. 이번에 진행한 티켓팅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진행되는 단독 콘서트로 서울 올림픽 체조경기장에서 펼쳐지는 공연이었습니다. 여덟 시 정각에 예매를 하러 들어갔다가 이게 머선 일이야 라고 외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대기 인원이 무려 만 오천 명에 다다랐습니다. 조금 더 탁쇼의 무대와 가까운 곳에서 관람을 하기 위해 이렇게 열띤 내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씩 흘러갈수록 순식간에 자리가 사라지기 시작하며 사만 오천 석이 모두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주었습니다. 서울 올림픽 체조경기장의 관객 좌석 수용인원은 만 오천 석입니다. 탁쇼 삼 일간의 관객 수는 만 오천 곱하기 삼을 하면 사만 오천 석 규모입니다. 사만 오천 석 티켓이 순식간에 사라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칠월 십팔일의 밤을 뜨겁게 달구었던 인터파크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도 인터파크에서는 탁쇼의 티켓을 구하기가 힘이 듭니다. 물론 맨 뒷자리는 간혹 가다가 몇 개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더 흐르면 저 자리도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인터파크에서 콘서트를 살펴보면 영탁의 단독 콘서트가 당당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콘서트의 랭킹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진행 중이거나 진행할 예정인 콘서트들이 수두룩합니다. 역시 팬데믹이 끝이 났나 봅니다. 이렇게 많은 콘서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콘서트가 있습니다. 바로 영탁의 단독 콘서트, 탁쇼입니다. 영탁의 단독 콘서트는 현재 불타는 트롯맨, 팬텀싱어, 미스터 트롯을 모두 제끼고 전체 랭킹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만큼 영탁에게 뜨거운 사랑을 보내고 있는 영탁의 팬덤인 듯 보여집니다. 인터파크는 영탁에게 감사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영탁의 콘서트는 전국 투어 콘서트로 서울을 시작으로 대구, 부산, 전주, 인천, 영탁의 고향인 안동, 대전까지 전국의 주요 일곱 개 도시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번에 서울 콘서트를 놓치신 분들은 다른 지역의 콘서트도 관심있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단독 콘서트 탁쇼 시즌투가 인터파크에서 랭킹 일 위를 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